샬롬. 4월 24일 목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4장 39절에서 45절의 말씀입니다. 뒤늦은 후회와 무모한 행동의 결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읽으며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반역하고 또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게 하십니다. 이 심판을 통해 우리는 아주 중요한 신앙적 교훈을 얻을 수 있는데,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동행이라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슬퍼합니다. 아마 분노하는 백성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들이 지금 이곳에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오게 되기까지 2년에 가까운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38년 동안을 더 광야에서 살아야 했고, 그들의 자손들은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그들은 광야 생활 중에 모두 죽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꼭대기로 올라가면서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겠다고 합니다. 아마 모세가 아침 일찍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언약의 돌판 십계명을 받아온 일을 떠올렸던 것 같습니다. 자신들도 모세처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는 것이 곧 회개요 순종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25절 말씀처럼 진정한 회개와 순종은 오히려 홍해길을 따라 다시 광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저지르고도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을 뿐 아니라 자신들도 모세와 동등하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행동이었고 순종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는 그러한 무모한 행위였습니다. 모세는 그 무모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범하지 말라고 지적하면서 반드시 그것이 실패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계시지 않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신다는 그 선언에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 정복을 수행할 때 가장 중요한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이었습니다. 그리고 광야 생활 가운데 이스라엘 진영의 중심에 성소가 있었던 이유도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임재의 상징을 나타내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소를 보면서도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10명의 정탐꾼이 말한 것처럼 아말렉 사람들과 가나안 사람들 앞에서 패하고 그 칼에 망할 것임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묵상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것이 아무리 좋게 보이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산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대조적으로 언약궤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와 모세는 그 진영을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패하게 됐고 호르마까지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호르마는 가나안 땅의 남쪽 관문 같은 곳인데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는 이곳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이곳으로 가는 길이 막혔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먼 길을 돌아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38년을 광야에서 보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는 이 진리를 우리가 오늘 함께 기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성공은 우리가 세상의 성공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성공의 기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계획을 세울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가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리지 않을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는 이 복된 QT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보여지는 예배 아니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노래하는 찬양보다 삶으로 고백되는 예배, 나를 위한 예배 아니 주님 뜻을 향한 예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서 주 앞에 드려지는 예배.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
나를 위한 예배 아닌, 나를 위한 예배 아닌 주님 뜻을 향한 예배, 마음과 정성 다하여서 주 앞에 드려지는 예배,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 주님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주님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주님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